자, 오늘은요, 어, 제가 오 회 기출문제를 찍다가 지금 이 영상이 먼저인 것 같아서 어, 이 영상을 먼저 편집해서 올려놓고 여러분들이 먼저 공부를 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어, 기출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match랑 index, 그 다음에 offset, 그 다음에 sumproduct까지 자, 요 문제를 풀 수 있게 기출문제 계산 문제에 어, 일 번에 해당하는 문제를 풀 수 있도록 한번 이 함수들을 살펴보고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영상까지만 해서 먼저 올려놓도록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은 sumproduct부터 볼까요? sumproduct라는 함수는 여러분들이 음, 레스토랑 사장이 꿈이라면 이 함수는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레스토랑 사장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유를 팔고, 영어로 갈까요? 밀크, 커피, 그리고 오, 아, 그냥 한글로 할걸. 오렌지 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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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스라고 하겠습니다. 주스, 이건가요? 주스, 아이, 주스를 판다고 합시다. 오렌지 주스라고 합시다. 오렌지 주스라고 합시다. 그러면요, 내가 몇 개를 팔았고 얼마야? 그러면 가격, 가격이 있어요. 그래서 얘를 어, 천오백 원을 받고요. 커피를 이천 원 받고 어, 오렌지 주스 이천오백 원 받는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여기에 판매량이라고 써가지고 오늘 스물다섯 개를 팔고 커피를 뭐 열두 잔을 팔고 오렌지 주스를 뭐 여덟 잔을 팔았어. 어, 우유가 너무 많네. 일곱 잔이라고 합시다. 아, 이러면 망하니까 좀 더 합시다. 어? 공을 하나씩 더 붙입시다. 이렇게. 그러면요, 제가 오늘 매출을 계산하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계산하시겠어요? 이거랑 이거랑 곱해서 값이 나오고, 이거랑 이거랑 곱해서 값이 나오고, 이거랑 이거랑 곱해서 값이 나오고, 이 값을 더하잖아요. 그쵸? 이렇게 하잖아요. 얘 곱하기 얘를 하고, 그 다음에 얘네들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sum이라는, 우리 배웠으니까 sum이라는 함수를 써가지고 얘를 이렇게 계산해 주는 게 오십삼만 원. 이렇게 벌면 부자 되겠네요. 그쵸? 자, 요렇게 계산을 하는데 sumproduct라는 함수는 sum은 합계고 product는 서로 곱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sumproduct라는 함수를 보니까 배열 또는 범위에 대응되는 값을 곱해서 그 합을 구합니다 라고 돼 있잖아요. 그쵸? 탭키를 누르니까 ref range array라고 했죠? array, 배열로 돼 있으니까 요렇게 컴마 요렇게를 집어넣어주면 계산을요, 이렇게 짝꿍끼리 계산을 한 다음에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엔터를 딱 치면 이 값이 나오잖아요. 그쵸?
요렇게는 안 해봤는데 이렇게 컴마 이렇게 컴마 요렇게 해볼까요? 얘는 어떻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요. 아, 얘는 이 짝꿍되는 값끼리 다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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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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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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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얘네들을 더한 값이 가보네요. 그죠? 이거 곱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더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 맞네요. 그죠? 요렇게 다중으로 돼 있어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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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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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에 있는 값끼리 곱하고 그 더한 값을 더해주는 게 sumproduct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어, 밑에 거는 보지 마시고요. 자, 하여튼 이게 sumproduct예요. 그렇다는 얘기는요, 지금 일 번 문제에서 일단 sumproduct를 먼저 보면 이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의 점수를 밑에 있는 가중치를 가지고 총점을 계산해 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그럼 우리가 얘의 윤여송의 총점을 구하려고 하면요, 일단 우리는 sumproduct라는 함수를 써서 얘의 점수가 필요하겠죠. 그렇죠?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array로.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얘는요, 직위가 가장이에요. 가장. 그러면 가장에 해당하는 이 array가 필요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괄호를 닫고 계산을 해줘 라고 하면 칠십팔 점 칠오라는 값이 구해지는 거예요. 요거 이해되시죠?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내가 얘를요, 밑으로 딱 내리면 얘의 값이, 가중치의 값이 가장만 있다면요, 에프사를 씌워가지고 딱 내리면 다른 친구들의 값들이 다 구해질 거예요. 왜? 이게 이상 이렇게 내려가면서 상대 참조 때문에 내려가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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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짝꿍에 해당하는 값끼리 구해져가지고 다 더해진 값이 총점으로 나올 거잖아요. 그쵸? 그런데 문제는요, 뭐냐면 얘가 가중치는요, 이 직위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그쵸? 직위에 따라서. 그러면 가장이니까 두 번째가 되는 거고, 대리니까 세 번째, 사원이니까 네 번째, 여기 있는 값을 갖고 와야 되는데, 그쵸? 그러면 우리 아시잖아요. 뭐요? 일, 이, 삼, 사라고 하면 얘가 어, 가장이면 이 가장에 해당하는 상대 위치값을 찾아서 이고, 얘가 대리면 어, 내가 선택한 부분에서 상대 위치값 삼 번을 찾아서 삼이고, 사원이면 사고, 이렇게 갖고 올 수 있잖아요. 그쵸? 요거 이해되시죠? match라는 함수 아시잖아요. match라는 함수는 상대 위치값을 갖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match라는 함수를 써가지고 내가 lookup value, 대리를 갖고 올 거야. 를 찾아줘 라고 하니까 컴퓨터가 lookup value 어디서 찾을 건데 라고 해서 내가 이렇게 집어넣으면요, 얘는 내가 찾고자 하는 값이 하나, 둘, 셋, 세 번째 있잖아요. 그럼 얘는 삼이라는 값을 갖고 옵니다.
그죠? 그런데 만일에 내가 얘의 범위를요, 요렇게 집어넣었다고 하면 내가 선택한 범위에서 대리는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얘는 값이 없다고 얘기할 거예요. 그쵸? 그런데 내가 얘의 범위를요, 요렇게 집어넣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선택한 범위에서 대리는 몇 번째 있는 거예요? 얘는 첫 번째 있는 거잖아요. 그쵸? 얘는 첫 번째라고 할 겁니다. 그런데 만일에 내가 범위를요, 요렇게 집어넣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내가 선택한 범위에서 하나, 둘, 셋, 삼이라는 값을 갖고 올 거예요. 이게 상대 위치 값을 찾는 매치라는 함수의 쓰임입니다. 자, 지금 왜 매치를 왜 쓴다고요? 직위가 각각 틀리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매치라는 함수를 써서 여기다 옆에다 해볼까요? 자, 각각의 직위에 해당하는 어, 상대 위치 값을 갖고 올 거예요. 그쵸? 콤마 어디서? 여기서 에프 사 정확한 값 영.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 직위에 따라서 매치라는 값을 불러올 거란 말이에요. 그쵸? 매치라는 함수를 이렇게 구했잖아요. 그쵸? 자, 매치라는 함수는 상대 위치 값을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이 상대 위치 값을 내가 갖고 온 이유는 뭐냐면요. 내가 이 상대 위치 값을 알고 있으면 그 사람에 해당하는 차장이야, 과장이야, 대리야 이거에 해당하는 값을 찾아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index라는 함수를 써가지고 우리는 원래 어떻게 했냐면 이 차장에 해당하는 첫째 주에 가중치를 갖고 와 라고 한다면 어떻게, 어떻게 됐어요? 얘를요, 어, 제대로 합시다. match라는 함수를 써가지고 얘를 갖고 올게요. 그죠? 얘를 갖고 와서 아니 여기다 할까요? index. 그러면 지금 내가 어, 가장에 해당하는 얘는 지금 이십오 퍼센트 이, 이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index라는 함수를 써서 내가 가장에 해당하는 첫째 주의 가중치를 갖고 온다 라고 하면 이렇게 범위를 선택하고 나 밑으로 잡아 당길 거니까 에프 사를 하고요. 컴마 얘의 값을 갖고 오면 가중치를 갖고 오겠죠. 그죠? 첫째 주의 가중치를 각 직위마다 각, 각 뭐야 직위를 기준으로 갖고 올 거예요. 그쵸? 요거 이해되시죠? 그런데 문제는 index는요, 내가 범위를 선택하든 array를 선택하든 그거에 해당하는 한 값만 갖고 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얘는 index를 쓸 수가 없어요. 왜? 첫째 주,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를 sumproduct 배열 형식으로 해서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나온 거는 offset이라는 함수가 나온 거예요. 자, offset이라는 함수는 index랑 비슷합니다. index도 보세요. 내가 index라는 함수를 써서 자, 레퍼런스를 요렇게 집어넣잖아요. 그쵸? 그러면 내가 여기에 해당하는 대리의 둘째 주에 해당하는 값을 갖고 와줘 라고 하면 어떻게 넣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열 행을 기준으로 값을 집어넣잖아요. 그쵸? 삼, 이에 해당하는 값을 갖고 와 라고 하면 얘를 갖고 온단 말이에요. 그쵸? index라는 함수는 이겁니다. 그래서 요거에 있는 값을 갖고 오는데 offset은 조금 틀려요. 요거처럼 행열 기준에 해당하는 값을 갖고 오는데 얘는요, offset 주어진 참조 영역으로부터 지정한 행과 열만큼 떨어진 위치의 참조 영역을 돌려줍니다. 뭔 말인지 모르겠죠? 자, 레퍼런스를 얘는요 좀 틀립니다. 이렇게 넣어주면 안 돼요. 얘는요 내가 선택한 부분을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아까 index 함수일 때는 레퍼런스를 요렇게 넣어줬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세 번째, 두 번째 값을 갖고 와줘. 세 번째 행에 두 번째 열에 있는 삼, 이의 값을 갖고 와줘. 이건데 offset은 내가 지정한 영역을 기... 자, 보세요. 내가 얘를 이렇게 딱 클릭을 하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 좌표가 영영으로 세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 행도 열이고 column도 열이 되는 거예요. 로우도 열이고 열, 열이 되는 거예요. 아니, 이 행도 영이고 열도 영인 거예요. 좌표가. 어? 아, 좀 헷갈리시죠? 콤마. 그러면요, 내가 만일에 대리에 해당하는 이 둘째 줄을 갖고 오고 싶으면 얘를요, 일단은 이미남으로 바꾸겠습니다. 이미남. 아니, 일, 이, 삼으로 바꿀게요. 자, 대를 갖고 오고 싶으면, 자, offset reference를 이렇게 줬다고 하면요, 이 좌표가 영, 영이 된다고 했잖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얘를 갖고 오고 싶으면 하나, 둘, 영, 일, 이 이게 되는 거고, 그쵸? 그러면 얘는 행이 이 개고 rows가 두 개고, 컴마, 내가 선택한 범위에서 두 칸을 내려가고 내가 선택한 범위에서 옆으로 한 칸을 가야죠. 그쵸? 일을 가 라고 하면 얘는요 일, 이, 삼이라는 값을 갖고 오는 거예요. 자, index랑은 틀리죠. index는 내가 선택한 부분에서 뭘 했어요? 내가 선택한 부분에서 일, 이, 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컴마 이라고 해서 얘의 값을 갖고 왔는데 offset이라는 함수는 내가 선택한 부분이 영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index의 좌표랑 똑같이 따지고 싶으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얘를요, 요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에프 삼십이가 되면요, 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얘가 영, 영이 되니까 얘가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사가 되고요. 얘가 일이 되고 이가 되고 삼이 되고 사가 되는 거겠죠. 요거 이해되세요? 그러면요, 얘의 대리에 일, 이, 삼을 갖고 오고 싶으면 얘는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서 하나, 둘, 세 칸을 내려가, 콤마. 그 다음에 얘는 하나, 둘, 두 칸을 가 이렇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얘는 일, 이, 삼이라는 값을 갖고 오는 거예요. 요거 offset 좀 이해되시나요? 그런데 얘는 옵션이 더 있습니다. 내가 선택한 부분에서 그 영역을 갖고 올 수가 있어요. offset의 함수는 그거예요. 그래서 내가 선택한 삼 offset 기준점을 잡고 삼에서 두 칸에 와서 거기에서의 범위를 갖고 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내가 여기서 일, 이, 삼에서 일, 일, 이, 삼 퍼센트 여기서 얘네들 옆에 있는 값을 갖고 와줘 라고 하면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 height를 기준으로 높이는 일이고 너비는 하나, 둘, 셋, 세 칸, 삼까지를 갖고 와 라고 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내가 이에서 세 칸을 갖고 와 라고 하면 여기 있는 값을 갖고 오겠죠. 그쵸? 백이십삼부터 여기 삼십 퍼센트의 값, 여섯 개의 값을 갖고 올 겁니다. 그런데 내가 이렇게 쓴다고 해도 얘는 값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왜? 범위로 갖고 오기 때문에 컴퓨터가 이걸 나타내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얘, 얘를 값을 카운트로 씌우면 내가 선택한 범위에 있는 값을 세주는 거예요. 여섯 개라고. 자, 요 범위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요 범위. 자, 요 범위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내가, 어, offset이라는 함수를 쓰되 얘를 기준으로 컴마 여기까지 와야 되잖아요. 그쵸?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컴마 그 다음에 뭐, 뭐요? 하나, 둘, 두 번째로 와서 컴마 높이 두 개, 두 개의 열로 그 다음에 컴마 width는 세 개, 세 개의 열, 컴마 삼 이렇게 해볼게요. 그래서 카운트를 하면 카운트를 해서 얘를 씌우면요. 얘는 뭐가 될까요? 숫자가 내가 선택한 부분에 세 개겠죠. 그쵸? 그러면 이렇게 써볼게요. 잘생긴이미남 만세 이렇게 이렇게 써서 얘를 COUNTA로 갖고 와볼게요. COUNTA. 그럼 얘는요 여섯 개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쵸? 요렇게 되는 겁니다. 얘는 원래 어, 뭐였죠? 이십이었나요? 그쵸? 원래대로 해놔야죠. 자, 여기서요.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지금 우리는 총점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쵸? 내가 선택한 이 첫 번째 array는 해결이 됐는데 두 번째 array는 뭐가 문제였어요? 여기 직위에 따라서 얘의 위치가 바뀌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면 offset으로 이렇게 갖고 오는 거예요. 두 번째 array를. 응? 그것도 어렵죠? 자, 그러면 match라는 함수를 여기 갖고 왔으니까 여기 offset이라는 함수를 써가지고 거기에 있는 값을 한번 갖고 와볼게요. 자, offset이라는 함수를 썼어요. 그러면 나는 기준이 되는 값은요, 여기서 합시다. 왜? 왜냐하면 내가 일, 이, 삼, 사라는 이 상대 위치 값을 땄잖아요. 그쵸? 그리고 나 밑으로 잡아 당길 거니까 에프 사를 합니다. 그쵸? 콤마. rows는요, 당연히 얘가 되겠죠. 그쵸? 얘가 되고, 콤마. 그 다음에 height랑 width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선택한 이 부분에서 첫 번째 행에 몇 개, 몇 개? 몇, 아니, 여기, 여기서 어떻게 돼야 돼요? 얘의, 일단은요, 이 상대 위치 값을 기준으로 매치 함수를 써서 얘의 값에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얘가 영영이니까 일부터 시작해야 되죠. 그렇죠? columns는 일입니다. 그러면 얘는요, 지금 어디를 선택하는 거예요? 두 칸의 첫 번째니까 여기에 선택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나는 이거에 해당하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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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갖고 와야 되니까 첫 번째 높이, 높이는 하나고 width는 네 개가 되겠죠. 그렇죠? 요렇게 값을 갖고 오셔야죠. 그렇죠? 이게 array 이가 되는 거예요. array 일은요, 얘가 되는 거고요. 그렇죠? 자, 요렇게 나오, 나온 값을 어렵죠? 자, 매치를 한번 다 넣어보겠습니다. 얘를요, 복사를 해서 여기에 요렇게 집어넣고, 그죠? 지금 우리가 한 게 지금 array 이를 계산한 겁니다. 그죠? array 이를 계산한 거예요. 요 식이. 그럼 얘를 이렇게 컨트롤 C 복사해 놓고, 그럼 우리는 제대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첫 번째 선택한 얘가 지금 얘의 값이고 array 일이고, 지금 array 이에 지금 우리가 지금 계산한 값을 뿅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밑으로 잡아 당기면요, 각각에 해당하는 값들이 구해지겠죠. 그렇죠? 이, 삼, 이, 이, 사가 되고, 그렇죠? 각각의 값들로 계산이 될 테고, 그 다음에 얘는 이 기준의 첫 번째, 첫 번째, 네 번째. 그렇죠? 요렇게 되면 맞는 거죠. 네, 요렇게 식이 써지면 맞아지는 거예요. 총점의 결과를 한번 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칠십팔 점 칠오, 육십칠 점 팔, 팔십일 점 칠, 팔십오 점 이, 팔십, 팔십육 점 삼, 구십 점 칠오 맞네요. 그쵸? 자, 요렇게 계산을 하시는 거예요. 와, 이거를 그러니까 삼 분 안에, 삼, 사 분 안에 이거를 풀 수 있으시겠어요? 내가 지금 이 부분 sumproduct offset 함수를 다 이해하고 있다 하더라도 이 부분은 사실은 한, 한 칠, 팔 분? 십 분 정도는 사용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어, 요렇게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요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고, 어, 이거는요, 지금 여러분들이 할 거는 요 부분만 좀 이해를 하세요. match라는 함수, index, offset, sumproduct라는 함수, 지금 설명한 부분을 기준으로 아, 이 부분을 좀 이해를 하시고 나중에 제가 이 기출문제를 다시 풀 때 다시 한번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도 보고 어, 그때 두 번째 풀 때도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 좀 더 이해가 더 빠를 것 같으니까요. 그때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나머지 문제는요, 그렇게 뭐 어려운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나머지 부분은 그냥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은 여러분들이 쉽게 좀 풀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아서, 어, 네, 나머지 부분은 보지 않고 이 부분만 따로 영상을 빨리 편집을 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가지고 조금 먼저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